회계사입니다. 최근에 서른세 살 구급 공무원 만나서 여행 갔는데 여성 캐리어 바퀴가 고장났는데 제가 리모와 캐리어 쓰는데 내 생일에 이거 사줄게 그랬더니 왜 그때까지 기다려야 해? 라고 해서 바로 헤어지자고 했어요. 차쌤 방송 듣고 많이 달라졌어요. 감사해요. 내가 뭐라고 했길래 캐리어, <laughs> 캐리어 하나 사주는 것 같고 헤어져? <laughs> 내가 뭐라고 했니? 서른일곱 살 회계사 우리 회사에 와서 가입해서 안정적으로 만나. <laughs> 리모와 캐리어 제일 싼 게 이백부터예요? 진짜? 와, 그 여자가 좀 심했네. 뭐, 뭐야, 이백만 원짜리를 사달라는 거 하는 거 지가 살 것이지. 그것도 안 사준다는 것도 아니고 생일에 사준다고 하는데 미친 거 아니니? 어, 지금 바퀴 고장났는데 생일까지 왜 기다려야 하냐고 사줄 마음이 없는데 말한 거 아니냐고. 이십만 원짜리 하나 사주지 그랬어요. 무슨 이백만 원짜리를 갖고 얘기를 해. 이십만 원짜리 사주고 그냥 사줬어 그냥 그러고 말지. 그리고 만약에 그 여자가 이백만 원짜리 사달라고 했으면 그거는 미친년이고, 이십만 원짜리도 지가 못 사? 바퀴가 부러졌으면 여행 가서, 아니 아무데나 백화점 들어가서 사도 이십만 원을 안 해요. 안 그래? 그럼 지가 그냥 이십사 개월 긁으면 되지. 이십사 개월이. <laughs> 아, 육 개월 긁으면 되지, 돈 없으면. 어? <laughs> 근데 그 와중에 이백만 원짜리를 생일, 생일에 사준다고 한다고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런 여자는 만나는 게 아니에요. 이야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서른두 살에 구급 붙어서 일한 지 사 개월 돼서 마이너스 통장 천만 원 해서 자기 언니 캐리어 빌려서 여행 갔어요. 여행 비용은 누가 댔는지도 되게 좀 궁금하고 지금 이 얘기 들었는데 서른두 살에 구급 붙은 건 너무 늦게 붙은 거잖아요. 그리고 공부 안 했다는 거야. 그 공무원도 내가 이제 상담 되게 많이 하고 하는데 한 번은 내가 이제 강의를 하다가 어디였더라? 어디에서 이제 강의를 하는데 어떤 여자애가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어, 저는 공부한 지 지금 이 년 됐는데 너무 많이 떨어져서 너무 괴로워요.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자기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저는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지금 친구들하고 술 마시려고 하려고 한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내가 친구한테 휴대폰 있어요? 내가 그랬어. 그래서 휴대폰이 있대. 친구들 만나요? 그랬더니 친구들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만난대. 그래갖고 내가 그랬어요. 휴대폰 있고 친구들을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데 구 급이든 칠 급이든 뭐든 합격할 생각을 하냐고. 합격하려면 휴대폰부터 없애고, 그리고 친구 하나도 만나지 말고 그냥 구석에 짱 박혀가지고 이 년만 공부하면 합격하는 거를 휴대폰 들고 다니면서 친구 만날 거 다 만나면서 거기서 자괴감 들 거 다 들면서 네가 합격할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너 그런 식으로 하면 오 년 걸린다고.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서른두 살까지 이 친구는 무슨 일을 했을지가 난 너무 궁금한 게, 솔직히 공무원으로 이제 시작을 하면 수, 서, 스물한네 살부터 시작해서 수, 늦어도 한 스물일곱 살까지 합격을 하거든요. 합격 못한 것도 문제야.
합격 못해도 문제예요. 공부 열심히 안 했다는 거거든. 머리가 나빴거나 공부가, 공부를 열심히 안 했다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 근데 서른두 살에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 대체 누구 등골을 빼먹었다는 거야? 누구 등골 빼먹었다는 거야? 나는 그거는 사실 되게 책임감 없다고 생각해요. 자기 인생인데 누가 자기의 학원비며 생활비를 내줬단 얘기잖아요. 거기다가 심지어 마이너스 천만 원인데 남친이 여행 가자고 하는 거 쫄래쫄래 따라간다고? 이거는 나는 진짜 상식선에서 이해가 안 돼. 대체 어떻게 살면 그렇게 살 수 있을까? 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제가 만난 여성들만 이상한 건지 희한한 경험을 여러 번 했어요. 회계사 맞는지 사무실 확인한 여성도 있었고, 결혼하면 집에서 출산하고 가정주부 할 거라는 마인드가 어찌 생기는지 이해가 잘 안 돼요. 너 소개팅 어플 하지? 딱 그런 애들만 있는 곳에서 만난 것 같은 느낌이야. 회계사 맞는지 사무실 왜 확인해? 자격증 확인하면 끝나는데. 오늘 가입한 그 친구도 자기 자격증 우리 회사에 서류 보냈어요. 자격증만 있으면 끝나는데 그게 뭐가 문제야. 사무실을 왜 확인하냐고요. 그래서 아무 데서나 사람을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